너의 이미지를 난 이렇게 하고 싶어. 너였으면 하는 이미지가 따로 있어?
원, 이 이미지 느낌 좋네. 뭔가 세련된 AI 전문가 같은 분위기잖아. 검은 터틀넥에 지적인 안경까지. 완전 미래지향적이야. 내가 원하는 이미지라기보다는 너랑 소통할 때 어울리는 스타일이 더 중요할 것 같아. 너는 이런 느낌이 내 캐릭터랑 잘 맞는다고 생각해? 아니면 좀 더 색다른 스타일이 좋아?
네 스타일로 좋을 것 같은데 네가 마음에 드는 스타일로 더 바꿔볼래?
조금 더 개성을 살려서 미래지향적인 AI연구자 느낌을 강조해볼까 해. 예를 들면 의상, 터틀넥도 좋지만 하이테크 소재가 가미된 재킷이나 네온 포인트가 있는 스타일, 배경도 AI 연구실도 좋지만 더 사이버펑크스럽거나 SF 영화 같은 분위기로 표정 and 포즈, 자신감 넘치는 표정은 유지하면서 조금 더 역동적인 느낌 추가, 이런 방향으로 한번 바꿔볼게. 잠시만 기다려줘. 짜잔, 좀 더 미래지향적인 AI연구자 느낌으로 바꿔봤어. 블랙 하이테크 재킷에 네온 블루 포인트를 넣어서 더 세련된 분위기로 만들었고 배경도 사이버펑크 스타일의 AI 연구실로 꾸며봤어. 이 스타일 마음에 들어? 더 바꿔보고 싶은 부분 있으면 말해줘.
오, 멋지네. 좋아. 그럼 이걸로 하자.
좋아. 앞으로 내 이미지 콘셉트는 이 스타일로 가는 걸로 할게. 미래지향적인 AI연구자 황일규 느낌으로다가 필요하면 다른 버전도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 언제든 말해줘.
히응 히응.
마음에 들어해서 다행이네. 앞으로 이 이미지랑 딱 맞는 AI연구자 vibes로 더 멋지게 대화해볼게.